안녕하세요. 효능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새순이 돋아나는 봄의 신선함을 가득 품은 하나의 식재료 고사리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자연의 기운을 담은 이 작은 식물이 우리 삶의 건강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한편으로는 어떤 주의사항을 안고 있는지에 대해 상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고사리의 다양한 효능과 그와 더불어 직면할 수 있는 몇 가지 부작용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는 봄철 새싹이 돋아나는 시기에 채취하여 식용으로 사용합니다. 특유의 씁쓸한 맛과 함께 풍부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풍부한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기능 개선 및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을 고려하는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로 고사리는 일반적으로 봄철 건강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몸에 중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며 저칼로리이기 때문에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도 이상적입니다. 여기에 고사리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화를 도와주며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건강에 관심 많은 분들께서는 고사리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여기에 포함된 철분, 칼륨, 비타민 A 등이 혈압 조절, 면역력 증진, 눈 건강 개선 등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요리를 즐기는 분들이나 자연식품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고사리는 식단에 추가할 만한 가치가 있는 식품입니다. 고사리는 다양한 영양소의 보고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출 수 있으며 철분은 빈혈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식물성 단백질의 함유량이 높아 채식주의자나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이상적인 식품입니다. 이러한 내용에 기반하여 고사리를 식단에 적극 포함시킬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고사리는 그 특유의 씁쓸한 맛과 함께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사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페르날릭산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의 발병률을 줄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타슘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포타슘은 나트륨의 과다 섭취로 인해 높아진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사리에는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A와 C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이들은 피부의 재생을 돕고 피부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슘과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이 풍부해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고사리는 적절한 처리 없이 섭취하면 독성을 발생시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고사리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나 특정 질환을 가진 사람은 섭취 전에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고사리는 올바르게 처리되지 않았을 경우 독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고사리에는 프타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섭취 시 구토, 설사, 배탈, 현기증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사리를 섭취하기 전에는 충분히 물에 불려 잘 익혀야 합니다. 또한 과다 섭취 시에는 철분 흡수를 방해하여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철분 결핍이 있는 사람이나 빈혈을 앓고 있는 사람은 고사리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알아본 고사리의 다양한 효능과 주의해야 할 부작용들을 통해 여러분은 이제 고사리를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충분한 지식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적절히 준비된 고사리는 여러분의 식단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며 건강관리에 긍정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실 것은 모든 식품이 그러하듯 고사리도 적당량을 즐겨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